효서야 어딨어? 같이 놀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효서예요. 전 오늘 아빠랑 같이 경주로 갈 거예요. 엄마는 가기 싫다고 해서 엄마 놔두고 아빠하고 혼자 가서 두 번 자고 올 거예요. 거기는 저녁에 수영하고 아침엔 키즈카페로 갈 거예요. 키즈카페 갔다가 미술관 갔다가 뷔페를 먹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경주로 고고싱. 아빠 가방은?
몰라.
저기 있잖아. 어떡해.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꿈속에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 있어. 나는
제가 아까는 아침에는 경주를 갔는데 이제 다 도착해서 이제 수영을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럼 수영장 한번 가보실래요? 여기에 수영장이 많이 있어요. 물도 차갑고 그래가지고 따뜻한 물도 있어서 우리 같이 한번 수영하러 갈까요? 고고싱!
숨어들면 나는 빨간색 문어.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철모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물 먹었지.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지금은 무슨 노래 하고 있는 거예요?
행복한 놀이요. 나 지금 사우나 하고 있다? 여기 사실 호텔 방이 아니고 여기 사우나 하는 데야. 맞지, 아빠? 여기는 진짜 사우나 하는 데고 사장님이 여기서 사우나 하라고 이렇게 비누도 많이 줬고 밖에 TV도 있고 거기에 구운 달걀, 갈색 달걀도 있어. 그리고 음료수도 아빠가 사줬어, 맞지?
응, 거품도 아빠가 사준 거 아니야, 이거?
응, 내가 골라가지고. 레인보우도 학교에서 지금 같이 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우리 비누가 많이 큰 소리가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예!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겼다!
이곳은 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춥고 어둡고 차갑고 때로는 무섭기도 해. 야, 그래서 나는 매일 꿈을 꿔. 이곳은 참 우울해.